사회 수업 준비를 책임지는 수업 익힘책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 내용은 국회가 하는 일에 대한 파트 수업 디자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챕터의 주된 요소는 당연히 뭐 제목처럼 국회가 하는 일입니다. 뭐 입법에 대한 부분, 그리고 재정 사용에 대한 등등 부분을 다루고 있죠. 저는 수업 디자인을 이렇게 한번 제안해 봅니다. 선생님들께서 좀 학습지를 만드셔서 빈칸을 한번 담겨져 있는 학습지를 좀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국회가 하는 일을 저 교과서를 보면서 채우는 것을 한번 먼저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내용 자체가 아이들에게 생소할 수는 있어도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복잡하거나 굉장히 고난이도의 어떤 어려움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설명으로 강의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교과서를 읽으면서 빈칸의 중요 개념들을 찾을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좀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관련 영상을 좀 보는 거죠. 뭐 국정감사를 하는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헌정사상 두 번 존재했던 탄핵소추 표결 관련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미션으로 랜덤 워드 미션을 하면 좋겠습니다. 랜덤 워드 미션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구글에서 랜덤 단어라고 치시면 랜덤 단어 생성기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막 단어가 랜덤으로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나오는 단어들을 우리가 교과서를 통해서 봤던 빈칸 채우기를 하면서 봤던 국회의 기능에 연관지어서 창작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사이트에서 랜덤 단어로 엄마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럼 이것을 국회의 기능에 어떻게 연관지어서 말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보는 거죠. 국회는 내가 잘 생활하고 있는지 살펴보시는 엄마처럼 행정부를 국정감사를 통해 감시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들의 뭔가 창의력도 좀 볼 수 있고요. 아이들도 재밌어 합니다. 그리고 랜덤 단어가 진짜 어이없는 게 나오면 애들이 웃기도 하고, 근데 그 어이없는 단어를 창의력을 통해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국회의 기능에 연관지어서 발표하는 아이들을 보면 서로 막 감탄하기도 해요. 무엇보다 좋은 것은 이런 활동을 통해서 국회의 기능에 대해서 보다 잘 인지하게 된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 수업에서 활용해 볼 만한 동영상은 그 YTN 돌발 영상을 보면 딱딱한 국정감사 영상을 재미있게 표현한 영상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YTN 돌발 영상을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국정감사의 생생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인사청문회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돌발 영상에서 재미있게 표현함. 뭐 사실 돌발 영상이 아니어도 뭐 비머그라든지 어떤 짤막하게 만든 그런 재미있게 만든 그런 클립 영상들을 유튜브에서 찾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언급했지만 우리나라 헌정사상 두 번 있었던 탄핵소추 뉴스 있잖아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물론 탄핵이 인용되진 않으셨지만 노무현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인용이 되었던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소추 관련된 영상을 보여주시면 아이들보다 생생한 국회에서 탄핵소추 의결을 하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인지하고 배울 수 있습니다.